2015 개정교육과정 음악교과 소개를 맡은 청원고등학교 음악교사 임진입니다. 2015 개정교육과정에서는 6가지 핵심 역량을 갖춘 창의 융합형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음악교과도 음악적 창의 융합 사고 역량, 음악적 감성 역량, 음악 정보 처리 역량, 음악적 소통 역량, 문화적 공동체 역량, 자기관리 역량을 고루 기를 수 있도록 구성되어 여러분들이 창의 융합형 인재로 거듭날 수 있는 다양한 음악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음악 과목은 일반 선택 과목으로 2학년에 개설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음악 활동을 통해 음악의 아름다움을 경험하고 음악성과 창의성을 개발하며 음악의 역할과 가치에 대한 안목을 키움으로써 음악을 삶 속에서 즐길 수 있도록 하는 과목입니다. 표현, 감상, 생활화 영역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음악 감상과 비평 과목은 진로 선택 과목으로 청원고등학교에서는 1학년에 개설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음악을 감상하여 음악의 특징과 가치에 대해 개방적인 태도로 수용하고 비판적으로 사고함으로써 음악이 지니는 가치를 해석하고 평가하는 과정을 학습하는 과목입니다. 이를 통해 타인의 표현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음악적 감수성과 음악에 대한 안목을 기르는 과목입니다. 음악 감상과 비평은 감상 영역과 비평 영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음악 수업 시간에는 어떤 활동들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간단히 살펴볼까요? 음악 시간에는 산조가야금, 칼림바 등 국악기, 서양악기 등을 간단히 연주할 수 있는 연주 활동이 진행됩니다. 세도막 형식 작곡을 위한 랜덤 작곡 게임처럼 쉽게 창작 활동에 접근할 수 있는 수업과 게임을 접목시킨 활동이라든지 1학년 때 세도막 형식 창작을 배운 친구들을 위해 미디 음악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미디 음악을 만들어보는 활동, 오페라, 뮤지컬, 예술 가곡 등 다양한 가창 음악 작품을 불러보고 감상하는 활동, 이 외에도 감상 후 감상문과 비평문 쓰기, 음악과 다른 영역, 융합적 사고로 들여다보기 활동 등 다양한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평가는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알아볼까요? 음악 교과는 A, B, C의 3단계 성취도 평가입니다. 1학년은 그림 악보로 표현하기, 감상 후 비평문 쓰기, 창작 뮤지컬 기획하기, 세도막 형식 작곡하기 4가지 영역의 수행평가가 진행됩니다. 2학년은 자유악기 연주하기, 감상 후 감상문 쓰기, 국악 생활화 아이디어 제안하기, 고전시가 음악 만들기 4가지 영역의 수행평가가 진행됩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는 음악실에서 만나요.
여러분, 학교에서 체육을 왜 배워야 하는지 아십니까? 운동은 우리의 몸을 건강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학업 성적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운동이 뇌세포 연결을 더 긴밀하게 만들기 때문인데, 운동을 한 직후 뇌는 학습하기에 가장 좋은 상태가 됩니다.
우리나라 교육과정에서는 3년간 체육교과의 필수 이수단위로 10단위를 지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매학기 체육교과를 편성하여야 합니다. 우리 청원고에서 편성하고 있는 체육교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1학년 체육 4단위, 2학년 스포츠생활 2단위, 3학년 운동과 건강 4단위, 총 10단위를 편성하였습니다. 각 교과에서 학습하는 내용은 배드민턴, 탁구, 축구, 농구 등의 전통 스포츠와 킨볼, 플로어볼 등의 뉴스포츠, 그리고 각종 기초체력 향상 운동을 학습 내용으로 다루며 특히 2학년 스포츠생활 교과에서는 검도를 지정 종목으로 지정하여 1년간 수련하고 초단의 단증을 취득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평가로는 수행평가 100%로 성적을 산출하며 3단계의 성취도만을 생활기록부에 표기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수강할 수 있습니다. 단, 스포츠생활 교과는 진로 선택 과목으로서 3단계 성취도 표기는 같지만 원점수, 과목평균, 표준편차, 수강자 수 등을 표기합니다. 평가의 내용으로는 각 종목 리그전, 기능평가, 체력평가, 스포츠맨십 평가 등이 있습니다. 체육과 관련된 학과로는 체육교육과, 생활체육과, 스포츠과학과, 스포츠의학과, 무도학과, 태권도학과, 경호학과 등이 있습니다. 스포츠 산업의 발달로 체육과 관련된 직업도 다양해지고 있는 추세이며 관련 직업으로는 체육교사, 대학교수, 스포츠 마케터, 운동처방사, 스포츠 아나운서, 생활체육 지도자, 스포츠 트레이너, 경호원 등이 있습니다. 이상 체육교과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